안녕하세요. 또자닷컴의 또자입니다. 오늘은 뭐 먹으러 왔죠?
삼겹살.
오늘은 첫째 큰아버지 공장에 고기를 구워 먹으러 왔습니다. 이름하여 삼겹살. 삼겹살 따단 따단. 그리고 아버지 여기서 그림자를 좀 만들어주세요.
요거요.
응.
자, 삼겹살. 괜찮겠죠? 자, 삼겹살. 생은 못 샀고요. 냉동으로 샀는데요. 한번 구워볼게요. 롤로 말아서 뜯기가 좋아요. 이렇게. 자, 깨끗이 씻은 집게로 이렇게 한 개만 우선 올립니다. 한 개만 올려서 요 위에를 한번 닦아야 되거든요. 아무리 깨끗하다 해도.
사실 제가 뚱뚱뚱.
보셨죠? 새까맣죠? 까맣죠? 불을 피우면은 위에 검정 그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개만 올려가지고 이렇게 청소를 해주는 겁니다.
근데 이게 저게 맞아? 아닌 것 같지 않아요?
아닌 것 같은데. 이거 여기 있네.
그거는 완전히 가는 거잖아요. 이거 맞음. 예. 바지락이. 잘 먹겠습니다. 배추도 여기 가져갔구나 이미. 내 옆태가 나오겠네. 배추. 젓가락.
안 찍어 먹고 그냥 먹어도 맛있다.
이야, 보이나? 안 보이는 것 같아. 김치찌개 납시오. <laughs> 김치찌개가 다 처리한다. 김치찌개. 요런. 아, 뜨거.
국물, 국물.
에이, 쏟을 것 같아.
김치찌개 잘 됐는데?
그러니까요. 아, 아버지 빵 소리. 제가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
불이 올라와야 그렇게.
이거 다 죽은 거 아니에요?
올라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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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라.
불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금방 올라온다. 올라오겠죠?
쉬려고요?
살짝 치봐. 불어봐. 어우, 따뜻해. 햇빛 뜨 따뜻해.
아, 김치 누가 끓였나 맛있네.
<laughs> 김치 맛있어?
네. 버섯을 썰어 왔습니다. 버섯. 귀요미 버섯들. 고기에 파즈레기를 올리고, 파즈레기. 이건 부산 경상도 말인가?
파무침.
파무침. 삼겹살에 파무침을 올리고, 아이고, 요거 생마늘을 올려줍니다. 이 생마늘이 포인트예요. 생마늘을 넣어주면 진짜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배추에다 싸먹으면 진짜 맛있어요. 지금 저도 이제 배추에 싸먹었는데, 아, 싸먹을 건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 소리부터가 일단 아삭아삭하고요. 맛있어. 가리비 맛배기. <laughs>
<laughs> 저도 안 찍었다.
응?
저도 안 찍었다고.
가리비, 가리비, 가리비. 초점이 안 맞았어요. 너무 이상한데. 가리비. 오케이.
들고 와.
장작이 그냥 이렇게, 오, 안 찍히네. Sorry, sorry about that. 장작
와, 불 올라온다, 이제.
이렇게나 많습니다.
아, 입 벌렸다, 살짝.
바람이 왔다 갔다 한다.
아, 추워.
이렇게 집어서 먹어줍니다. 나 손 너무 맑은데? 밖에가 너무 춥습니다. 지금 영하 이렇게 온도계 있어요, 아버지?
몇 도니? 뭐야? 3도인데?
요거 삶아가지고 구울까?
그럼 맛이 좀 달라지지 않아요?
맛이 달라지지?
가리비 너무 영롱하다. 지금 고기가 뒷전이 돼버렸어. 조개가 너무 맛있어 보인다. 그냥 이렇게 막 먹어도 맛있습니다. 짠! 보이세요? 이 영롱한 조개가. 와우. 흘릴 뻔. 조개입니다. 아니, 가리비입니다.
맛있다.
가리비.
아, 뭐.
<laughs> 말을 못해. <laughs>
진짜 부들부들하고 완전 짭조름해가지고
이거 한 마리에 소주 한 잔.
진짜 부드럽고 그 간이 딱 잘 돼 있어요 지금. 딱 짭조름한 그 맛. 아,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 맛있어.
또 안 들어간다. <laughs>
Oh my god. 아주 뭐 하는 거예요?
뭐 오마갓이라. Oh my god 그래야지.
오마 가시나 oh my god이나.
다르지? 자,
어떻게 해야 되나?
안 뜨겁다 이 사람은.
아, 뜨거워!
뭐 뜨거워? <laughs> 하더?
하고고가.
뭐야?
<laughs>
<laughs> 자, 가볼까요?
자, 다 됐습니다. 자, 한번 까볼게요.
잠깐만. 안 보여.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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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당연히 뜨겁지. 뜨거, 뜨거. 반 갈라주세요.
반 갈까요?
예.
자, 가릅니다. 으아! 김이 모락모락 납니다.
오.
김이 모락모락.
아, 잠깐만. 이게 화면에. 아니, 옆으로, 옆으로.
김이 모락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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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오케이. 됐어요.
아, 뜨겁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이게 누가 넣노?
내가 냈다. 귤 껍질. 더 상관없어.
감자 꺼내기.
감자도 탄 냄새가 난다.
빼주세요.
감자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입니다.
5개.
자, 어떤 감자가 잘 익었을까요?
작은 거요.
너무 뜨거워서 장갑을 끼워야 되겠다. 파란 장갑. 이거 너무 가벼운데? 탄 것 같다.
가벼우면 탄 거예요?
이 색깔은
색깔은 괜찮은데요? 약간 키위 같다.
탔다.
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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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다.
건드려 보면
아이고.
괜찮은데? 안에는?
괜찮은데.
오.
오.
와.
지을 것 같은데?
어?
지을 것 같다고. 진짜 맛있다. <laughs> 이 부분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 찍히곤 있어요?
좀 올려라, 감자.
혹시 빵떡만하게 나와요?
<laughs>
<laughs> 겨울철 필수템이죠. 군고구마와 군감자. 군감자? 좀 이상한데.
맞다.
군고구마와 군감자.
네, 감사합니다.